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가정법을 모두 정리했네요. 오늘은 새로운 챕터 들어갑니다. 챕터 15 접속사 2편 그리고 간접 의문문입니다. 우리 접속사 1편을 통해서 많은 접속사들 정리했는데요. 남아있는 것들이 살짝 있어요. 그것들 추가적으로 정리하도록 하고요. 간접 의문문 이 아이는요, 중학교 2학년, 3학년 과정의 핵심 문법이 되겠습니다. 시험에 당연히 자주 나옵니다. 근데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간접 의문문은 2시간에 걸쳐서 좀 집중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챕터 15 첫 번째 시간으로 91강 컨셉 91번입니다. 명사절을 만드는 접속사 that 2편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우리 1편을 통해서 이 접속사 that이 문장의 목적어로 쓰이는 경우들을 정리했고요. 오늘은 남아있는 경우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먼저 접속사 that 기본 개념 잡고 갈게요. 하나의 완벽한 문장을 준비합니다. He is kind라고 나와 있네요. 이 정도의 문장은 충분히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는 친절합니다. 의미 전달이 확실한 완전한 혹은 완벽한 문장이에요. 이 완벽한 문장 앞에 접속사 that을 붙이는 순간 얘는 통째로 명사가 돼버립니다. 명사가 하는 일이 뭐지요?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이 질문 분명히 예상하셨을 거예요. 이쯤 되면 명사가 하는 일 정도는 머릿속에 입력이 딱 되었을 겁니다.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된다는 거죠. 완벽한 문장 앞에 접속사 that을 붙이는 순간 얘는 통째로 명사가 됩니다. 명사가 되었으니 당연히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쓰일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마음껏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접속사 that이 명사가 되었다는 것은 우리말 해석상으로 하는 것 이렇게 되지요. 다시 쓸게요. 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주어 자리에 쓰이면 은는이가가 붙겠고요. 보어 자리에 쓰이면 이다라는 말이 붙을 것이고요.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 을, 를이 붙거나 뭐뭐라고 이런 말들이 붙는다고 그랬네요. 자, 기본을 잡았으니 이제는 주어, 보어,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경우를 각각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주어로 쓰이는 경우입니다. 주어로 사용되는 접속사 that절인데요. 기본 구조를 먼저 보고 갈게요. That 주어 동사 그리고 동사가 나와 있는 구조입니다. 영어는 주어와 동사로 시작하기 때문에 이 부분이 주어고 얘가 문장의 동사라는 거 구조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얘의 동사가 문장의 동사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접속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주어와 동사를 달고 다니는 아이죠.
얘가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이 주어 동사는 이 접속사 that에 포함되어 있는 주어 동사가 되겠고요. 이 접속사 that절이 통째로 명사가 되어서 주어 자리에 사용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는 동사가 문장의 진짜 동사가 되는 거죠. 그런데 구조를 딱 보니까 주어가 좀 길어 보이지 않나요? 그런데 우리가 주어가 길게 나왔을 때 어떠한 조치를 취했죠? 이 긴 주어를 문장의 맨 뒤로 보내고 빈 주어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넣어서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썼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했었나요? 우리 to부정사 때 했었네요. 살짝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to부정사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쓰이는 경우 이 to부정사는 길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얘를 문장의 맨 뒤로 보내고 빈 주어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넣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으로 쓴다고 했습니다. 그때도 to부정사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쓰이면 길다고 판단이 되어서 그런 조치를 취했습니다. 영어에서 길다는 것은 어떤 걸 가지고 길다고 판단하죠? 두 단어만 돼도 길다고 판단한다고 그랬어요. to부정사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기 때문에 태생적으로 길다고 판단됩니다. 그래서 뒤로 보내요. 그런데 접속사 that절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that, 주어, 동사 세 단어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to부정사보다 더 기네요. 그래서 뒤로 보내고 가짜 주어 it을 넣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을 쓴다고요. 접속사 that절이 문장의 주어로 쓰이는 경우는 거의 대부분 가주어, 진주어로 쓰게 됩니다. 그러면 해볼게요. 접속사 that절을 문장의 맨 뒤로 보내고요. 빈 주어 자리에 it을 쓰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는 거네요. 예문을 통해서 확인합니다. 그 전에 위의 내용을 살짝 읽어볼게요. That절이 문장의 주어로 쓰이는 경우 주어가 길어지네요. 맞습니다. That절을 문장의 맨 뒤로 보내고 빈 주어 자리에 it을 넣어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사용한다. 예문 여기 있습니다. That you should exercise regularly is important 이라고 나왔어요. That절이 문장의 주어 자리에 이렇게 쓰였네요. 그리고 나서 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얘가 통으로 문장의 주어 자리에 쓰였다는 거죠. 해석해 볼까요? 주어 자리에 쓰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것은 규칙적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는 것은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주어 자리에 that절이 들어가 있으니 상당히 길게 되어 있죠. 얘를 문장의 맨 뒤로 보내보겠습니다. 그러면 it's important that you should exercise regularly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주어 자리가 이렇게 비어 있게 된 거죠. 우리는 주어를 비워둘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목적은 긴 걸 뒤로 보내고 짧은 걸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짜 주어 it을 쓴다고요. 그래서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규칙적으로 운동하는 것은요. 가주어, 진주어 패턴인다고요. it으로 문장이 시작했는데 그 뒤에 that절이 보여요. 그리고 이 that절이 주어처럼, 즉 뭐뭐 하는 것은 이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된다면 아, 가주어, 진주어 패턴 맞구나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됐을까요? 이와 관련된 부분은 이 강의의 거의 마지막, 거의 이게 아마 한 96강쯤 될까요? 그때쯤에 다시 한번 등장하게 될 겁니다. 다시 갑니다. it으로 시작했는데 그 뒤에 that절이 보이고요. 이 that절이 문장의 주어로 해석이 된다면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는 겁니다. 좋습니다. 주어로 사용되는 접속사 that절 정리했네요. 이제 보어로 가볼게요. 자, 보어로 쓰이는 접속사 that절은요. 주로 be동사 다음에 that절이 오게 되고요. 무엇 무엇 하는 것이다라고 해석된대요. 일단 명사로 쓰이는 접속사 that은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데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거니까 이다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붙을 겁니다. 구조를 보면 주어 나와 있고요. 동사 자리에 be동사 붙어 있고 that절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럴 때 무엇 무엇 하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된다고요. 예문 봅니다. My biggest problem is that I sometimes tell lies. 이렇게 나왔어요. 저의 가장 큰 문제는 be동사 있고요. that절이 보이네요. 해석을 해보니 제가 때때로 거짓말을 한다는 것이다 이렇게 됐네요. 그럼 보어로 쓰인 that절이 되겠습니다. 질문. 얘가 관계대명사 that 아닐까요? 혹시 고민해 보세요. 관계대명사는 뭔가 하나 빠진 형용사기 때문에 그 앞에 명사가 있어야 된다고 했고요. That 다음에 주어나 목적어 하나 빠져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that 앞에 명사도 없고 그 뒤에 보니까 주어나 목적어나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완벽한 문장에 연결됐습니다. 우리 아까 기본 잡을 때 접속사 that 다음에 뭐가 나온다고요? 완벽한 문장, 빠진 것이 없는 완전한 문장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쯤 되니까 that 예 눈에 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문 하나 더 볼게요. The fact is that we need your help. The fact 사실은 하고 be동사 나와 있고 아, that we need your help가 있습니다. 우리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이다 이렇게 해석되네요. 관계대명사 that 아닙니다. 앞에 명사도 없고요. 그 뒤를 보니까 완전한 완벽한 문장이 연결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that절은 보어 자리에 쓰인 보어로 보시면 되겠네요. 맞습니까?
사실은 우리가 당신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보어로 쓰이는 경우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자, 마지막으로 목적어로 사용되는 접속사 that 볼게요. 우리 이거는요, 접속사 that 1편에서 정리를 한 건데 지금쯤 되면 또 잊어버렸을 수도 있으니까 복습 한번 한다는 그런 차원으로 보시면 돼요. 형태는 주어 있고요. 동사 자리에 일반 동사가 나오고 그리고 that절이 나오는 구조가 되겠고요. 또 하나는 주어 나오고 비동사가 나올 때는 형용사가 주로 나와서 얘가 덩어리로 동사로 기능을 하네요. 저와 함께 공부하신 친구들은 이것도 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접속사 that이 나오는 이런 구조예요. 그럴 때 이 접속사 that이 that절이 동사의 목적어로 쓰인다는 것이고요. 그럴 때는 우리말로 뭐뭐라는 것 또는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되거나 무엇 뭐라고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했습니다. 또 하나, 이렇게 목적어로 쓰이는 접속사 that의 경우에는 얘는 생략도 가능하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렸네요. 주로 동사 자리에 know, think, believe, hope 등의 동사가 자주 나오고요. 그리고 이런 동사 다음에 목적어로서 주로 쓰게 됩니다. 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은 주로 생략이 된다는 것까지도 제가 좀 빠르게 설명드렸는데요. 이건 이미 1편에 설명이 됐기 때문입니다. 한번 볼게요. I think that he is kind라고 나왔습니다. I think라는 주어 동사 있고요. That 보이고 다시 주어 동사가 나왔습니다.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이런 구조인 경우 아, 목적어절을 이끄는 거니까 생략도 가능한 거고요. 거꾸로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 있으면 중간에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구나 라고 판단하시고 해석 들어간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생각합니다. 그가 친절하다고 이렇게 되는 거죠. I'm sure that you like me. I 주어 있고요. 비동사 형용사가 덩어리로 동사로서 기능하겠네요. 그리고 that 나와 있고 다시 주어 동사 있습니다. 주동 that 주동의 경우에는 생략이 된다고 그랬고요. 거꾸로 주동 주동인 경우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다. 이렇게 판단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저는 확신합니다. 뭘요? 당신이 저를 좋아한다는 것을 확신해요. 당신의 표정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을 보니까 당신 나 분명히 좋아하는 것 같은데 당신이 날 좋아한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접속사 that절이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이런 경우입니다. 접속사 that은 명사기 때문에 주어, 보어, 목적어로 쓰일 수 있고요. 각각의 경우를 이렇게 정리한 거네요. 됐습니까?
개념 확인 문제로 갑니다. 보기와 같이 주어진 문장을 바꾸어 쓰시오라고 나왔네요. 보기를 보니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It is true 이렇게 나왔어요. 행동은 더 크게 말한대요. 말보다요. 그냥 말하는 것보다 행동 하나가 훨씬 더 중요한 거지요. 말은 누가 못해. 근데 행동이 어려운 거죠. 여러분들 많은 친구들이 저한테 질문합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영어를 쉽게 빠르게 공부할 수 있나요? 방법을 사실 몰라서 못하는 건 아니고요. 방법은 다 알고 계시는데 그 아는 방법을 실천을 못하기 때문에 사실은 어려운 거죠. 100마디 말보다 한 번의 실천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사실이라고 하네요. 어떻게 연결했나 보니까 It is true, 사실입니다. 그리고 접속사 that을 쓰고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이렇게 썼네요. 사실입니다. 뭐가요? 행동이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는 거, 이게 사실이래요. 그러면 it으로 시작했고요. 그리고 that절이 보이는데 행동이 말보다 더 크게 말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 되겠네요. 아, 그러면 가주어 진주어 패턴으로 쓰되 완벽한 문장 앞에다가 that을 붙여서 덩어리로 명사로 만들어서 가주어 진주어 패턴 쓰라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번부터 가보죠. History repeats itself. It is true. 역사는 반복합니다. 스스로. 역사는 반복된다 이런 말인데 그게 사실이래요. 같은 패턴으로 가면 되겠죠. 그러면 it is true that history repeats itself 이렇게요. 따라서 it is true that history repeats itself 이렇게요. 두 번째. We should listen to the voice of our students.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뭘 들어야 하죠? 목소리를 들어야 한대요. 우리 학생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It is important. 그게 중요합니다. 즉 우리 학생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거죠. 이런 거죠. 역시 가주어 진주어 패턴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겠네요. It is important that we should listen to the voice of our students. 이렇게요. It is important. 가주어 진주어 패턴. We should listen to the voice of our students. 됐습니다. 3번. Many animals can use tools. It is interesting. 많은 동물들이 도구를 사용할 수 있대요. 그러한 사실이 굉장히 흥미진진하다는 거죠. 그러면 얘도 같은 패턴으로 만들어서 It is interesting that many animals can use tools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딘 태국인가요? 거기에 사는 원숭이들은요. 사람의 머리털을 뽑아가지고요. <laughs> 관광객들이 가까이 다가가면 머리를 그냥 확 뽑는데요. 그리고 나서 그걸 치실로 사용한답니다. 아, 굉장히 놀라운 상황인 거죠. 가까이 가면 절대 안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같은 패턴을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it is interesting that many animals can use tools 이렇게 되는 거죠. 흥미롭습니다. 뭐가요? 많은 동물들이 도구를 사용한다는 것은 됐네요. 마지막 4번입니다.
You spent all of your money on books. 너는 썼어. 너의 모든 돈을 책에 썼대요. 책 사는데 모든 돈을 쓴 겁니다. 굉장히 바람직한 건가요? It is not surprising. 근데 그건 놀랍지도 않다고 합니다. 너는 뭐 공부를 좋아하는 아이니까, 책 읽는 걸 좋아하는 아이니까 네가 가진 돈을 책에 다 쓴다는 거 이거 놀랄 일도 아니야. 이런 겁니다. It is not surprising that you spent all of your money on books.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It is not surprising that you spent all of your money on books. 역시 가주어, 진주어 패턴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오늘 준비된 내용은 다 살펴봤네요. 접속사 that, 얘는 명사절을 만들고요. 따라서 문장에서 주어, 보어, 목적어가 된다는 거. 특히 주어 자리에 쓰이는 경우에는 가주어, 진주어 패턴으로 쓰인다는 거. 요거까지 잘 정리하신다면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도움이 필요하시면 댓글란 활용해 주시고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